네, 제가 이제 곧 반납이에요, 제 차가. 제가 억울해서 그래요. 왜냐면은 저는 이걸 120만 원 주고 타고 있어요. 근데 이거를 80만 원대에 탈 수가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40만 원이 저렴해질 수가 있는 거죠?
차량 리뷰는 저보다 잘하시는 분이 너무 많아요. 근데 제가 타보니 이런 장점을 이용해서 타면은 너무 best of best다. 이게 만기가 딱 2달 남았어요. 7만 킬로 탔거든요. 타이어가 뒤에 다 닳았어요, 거의. 2달 뒤에 반납인데 타이어를 갈아야 되냐? 장기 렌트는 안 갈아도 된다. G80만 탈 게 아니라 이제 GV80을 타도 이제 사장님 차 소리를 듣는다. 저희가 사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최고급 썬팅, 최고급 PPF.
가능하죠, 당연히. 타보시면 아세요. 이거 승용차처럼 느껴지실 거예요. 차도 결국엔 연식 변경되는 시기가 있는데 지금 시기가 딱 좋아요. 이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찍은 거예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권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카베이 원피디입니다. 권 팀장님, 오늘 정말 특별한 리뷰 하려고
예. 네, 제가 이제 곧 반납이에요, 제 차가. 한 4년 타보니까는 달라진 점이 너무 많아요.
달라진 점도 너무 많은데 지금 GV80을 무조건 장기 렌트로 해야 되는 이유가 있다고 하셨어요.
제가 억울해서 그래요. 왜냐면은 저는 이걸 120만 원 주고 타고 있어요. 근데 이거를 80만 원대에 탈 수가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40만 원이 저렴해질 수가 있는 거죠?
제가 탈 때는 금리도 안 좋았고 할인도 없고 이게 이제 대중적인 차가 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현대에서도 할인을 많이 해줘요.
이렇게 시기에 따라 다르게 차량마다 장기 렌트를 해야 될 때가 있기 때문에 카베이 카매니저분들에게 항상 문의를 주시면 장기 렌트 하기 좋은 시기다, 이런 것들을 이거를 알려드리니까 항상 이제 문의를 먼저 해주시고 선점을 하셔야 된다.
제발 제발. 맞아요.
3년간 이제 운행을 해보시고 정말 이건 장점이었다, 이건 단점이었다, 정말 속 시원하게 이제 반납을 앞두신 상황에서 말씀을 해주신다고 해서 권 팀장님 이제 모셨습니다.
리뷰가 사실 차량 리뷰는 저보다 잘하시는 분이 너무 많아요. 근데 제가 타보니 이런 장점을 이용해서 타면은 너무 best of best다.
권 팀장님이 말씀하신 게 그거였어요. 아, 니네 리뷰 너무 어렵다.
너무 어려워.
이거 어떻게 하냐.
벌써 머리 아파. 제가 타봐야지 이거를 팔 수 있는 사람이 됐겠다. 그 마음가짐으로 했던 이 120만 원짜리 이거를 <laughs> 4년간 냈습니다. 근데 더 싸게 탈 수 있다는 거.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고객 선호도 1위, 1위 팀장님.
1위? 아, 예전에는 이게 판매 1등 이런 거였었는데 조금 바뀌었네요, 제가 이제 흐름이.
살짝 갈아 끼워야 돼요.
저도 이제 좀 고인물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 권 팀장님이 해주시는 GV80 얼마나 합리적으로 탈 수 있는지, 그리고 얼마에 타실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옵션 넣어야 되는지 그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우. Let's go.
카베이에서 상담받고 리뷰 쓰면 커피 쿠폰이 공짜! 빨리 해야겠지?
요게 제 차인데요. 제 차는 아니죠.
아, 그렇죠.
예, 캐피탈 차죠. 예. 근데 요거 보시면은 이게 과거형이지만 요게 22인치 휠이었어요. 요게.
그때 봤을 때는 정말 멋있다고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무조건 풀옵션처럼 보이게 옵션을 짰기 때문이에요.
권 팀장님이 가오 이런 거는 그런 거를 놓치는 않으시는 분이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지만 휠 22인치 보면은 썬루프 요것만 넣어도 겉으로 봤을 때 무조건 풀옵션이에요. 그럼 내가 이거 합리적이게 탈 수 있겠다 싶었는데도 120만 원.
쟤 그냥 깡통으로 GV80 타네 이런 느낌을 안 주고 싶어서, 근데 이제 렌트료는 좀 합리적으로 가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게 만기가 딱 2달 남았어요. 7만 킬로 탔거든요. 타이어가 뒤에 다 닳았어요, 거의. 2달 뒤에 반납인데 타이어를 갈아야 되냐? 장기 렌트는 안 갈아도 된다. 반납을 해도 되거든요, 그냥.
타이어는 갈아서 주셔야죠. 이렇게
전혀, 전혀. 이게 완전 장점인데. 제 차는 면책금이 심지어 10만 원이에요. 그럼 반납할 때 어디에 뭐가 있으면은 10만 원만 내면은 모든 게 끝난다. 고쳐서 막 반납을 하시는데 저는 그럴 필요 없다.
장기 렌트의 굉장히 큰 장점이다.
완전 장점이에요.
이거 내가 굳이 추가했나? 하셨던 그런 옵션 있나요?
밖에 옵션에서는 진짜 하나도 후회를 안 했어요. 그때 당시엔 그랬다. 근데 지금은 안 그래요.
지금은 어떻게 생각이 달라지셨나요?
왜냐면 이걸 보시면 돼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자, 휠 22인치랑 다르죠, 당연히.
당연히 다르죠.
당연히 다르죠. 근데 연비가 더 좋잖아요, 이게.
그쵸.
예.
승차감, 연비를 잡을 수 있는 작은 휠.
완전 극가성비로 탄다고 하면 제네시스는 100만 원 넘기면 안 되거든요.
그럼 혹시 오늘 100만 원 안 넘기는 GV80 가져오셨나요?
그랬겠죠?
그럼 대강 얼마 정도 하실까요?
한 80만 원 조금 넘어가면은 이거 타실 수 있을걸요?
그래도 권 팀장님이 페이스리프트 된 GV80 보면서 아, 그래도 요거는 내 버전보다 좀 더 낫네 생각하신 게 있을 텐데.
그래요. 시간이 지나면은 난 또 새로운 차를 타고 싶을 거고, 당연히 이렇게 봤을 때는 저게 당연히 구형이고 이게 신형처럼 보일 수밖에 없죠. 왜? 그릴이 다르니까, 라이트가 다르니까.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차피 저 차는 이제 없는 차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합리적인 가격에 타야 된다는 거예요.
아, 근데 디자인은 새로 나온 버전이 더 괜찮다고 생각이 드세요?
당연하죠. 결국에는 사람을 새 거로 찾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장기 렌트나 리스 하시는 분들이 타시는 그 니즈 중에 하나가 차를 좀 금방 질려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럴 때는 저희가 상품이 자율반납형 상품도 있기 때문에 2년만 계약해도 90만 원대에 탈 수가 있어요. 저라면요, 두 가지 중에 선택을 하게 될 것 같아요. 키로수가 많다면은 2년만 계약하고 반납을 하셔도 되고, 키로수가 많지 않으시면은 10만 키로 이내다 5년 동안 탔을 때 그러면은 80만 원대에 타는 게 맞겠죠.
뒷부분 가실까요?
가볼까요?
장기렌트 최저가 네이버에서 카베이를 검색하세요.
왜냐면 이제 옆부분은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달라진 게 없거든요.
그닥 없어요. 근데 여기서 조금 더 달라진 게 있죠. 밑에를 쭉 내보면 머플러가 다르죠. 솔직히 저는 제 감성에서는 요거보다는 저렇게 뚫려 있는 게 낫지 않았나.
그 팀장님이 BMW 감성이 조금 있으셔서 그런 분들이 머플러 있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세요.
근데 최근 시대에선 또 이게 맞으니까 이렇게 나왔지 않을까.
어쨌든 고급 브랜드다 보니까 신형 자체도 옵션을 뭐 추가 안 하셔도 전동 트렁크 그냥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럼요. 그냥 누르시면 돼요. 그럼 알아서. 이게 근데 무옵션 차량이에요. 저희 모델분들께서 이렇게 막 누워서 하시잖아요. 이게 여유롭거든요. 차박이 가능하고. 깡통이어도 감성은 확실하게 있어요. 이게 다 넘어가요. 그러면 엄청 넓거든요. 2인이 누워도 완전 충분해요.
혹시 누워보셨나요, 2인이?
아, 저 누워봤죠? 아, 저 제 차에서 누워봤습니다.
아유, 그럼 확실히 그 인증이 된 부분이고, 그리고
아, 완전 인증됐죠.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제가 사실 골프를 좋아해요. 4인으로 가잖아요. 보통 4명이 가니까. 백을 쭉쭉쭉쭉쭉 해도 4명이 여유롭게 갈 수 있어요.
4명이서 골프백 4개 넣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백 없나요?
네, 4개 넣고. 보스턴백도 다 들어가고.
그런 것까지 다 넣어서 거의 한 50번은 라운딩을 가셨다.
아, 그럼요. 이 공간감은 솔직히 GV80이 좀 짱이에요. G80만 탈 게 아니라 이제 GV80을 타도 이제 사장님 차 소리를 듣는다.
차 한 대 나오는데 6개월. 야, 이 자식 내 성격 까먹은 모양이네. 기다려봐. 나 즉시 출고 아니면 개간하는 거 몰라.
할미콩 맡겨.
카베이.
저도 이거 신형 모델을 좀 오랜만에 봐요. 제 거랑 다른 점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이게 좀 달라요. 제 거는 요것도 클러스터도 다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터치 시스템이에요, 이제. 예, 그리고 이거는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지문은 남을 수 있겠네요.
지금 저거 뭐죠? 저기 있는 버튼?
오? 제 거랑 다른 점을 제가 찾았어요.
뭔가요?
이 메모리가 조수석에도 있네요.
일단 메모리 시트가 깡통에도 있습니다.
오, 신기하다. 근데 제가 제 차 타면서 좋았던 점은 이게 와이프가 이렇게 딱, 나 절대 고속도로에서 안 잘 거야. 그리고 딱 이렇게 자면 제가 여기 옆에서 이거를 그냥 꾹 눌러주면은 그냥 바로 그냥 이렇게 이게 가능했었어요.
이렇게 운전석에서 조수석 이 시트 조절이 가능한 이런 것까지도 그냥 기본 옵션이다.
예. 완전 기본인 거예요. 이거 다. 제네시스 이렇게 타야 돼요.
제가 이런 카탈로그를 좀 보거든요.
네.
26년식이랑 25년식이랑 약간 옵션 구성이랑 기본 옵션에서 달라지는 거는 소화기 들어간 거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옵션 차이는 결국에는 없어요. 기본 옵션을 타야지 가성비 있게 탈 수가 있는 건데, 소화기는 저희가 사서 보내드릴게요.
정말로 계약하시면 차량용 소화기 그거 서비스 가능한가요?
계약하시면은 제가 보내드릴게요. 아, 예, 보내드릴게요. 아, 그럼요. 가능하죠.
그리고 최고급 썬팅, 최고급 PPF.
가능하죠. 당연히. 제네시스는 기본 옵션이 너무 잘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기본 옵션은 문의를 주시면은 차근차근하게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옵션이라고 생각하는 것들만 설명을 드려도 충분할 것 같거든요.
제가 이제 뒷좌석 왔는데 저도 뒷좌석에 엄청 많이 타봤거든요, 제 차에.
대리를 많이 부르시는 것 같습니다.
예, 술을 좋아해갖고 이렇게 뒷좌석에 딱 탔어. 너무 편해. 근데 열선도 있어. 이게 기본에 다 들어가 있는데 이게 문제가 있어요. 그 전에 이걸 눌러놓은 이력이 있으면은 계속 켜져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시동을 껐다 켜도요?
그래서 요걸 켜져 있어갖고 이렇게 자다가 어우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워서 이쪽으로 자리 옮겼는데 여기도 켜져 있어. 실제로 있었던 일.
야, 고급차는 뭐 열선도 조금 그 단계가 또 다른가 봐요.
약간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술 먹으니까 열이 확 올라와가지고. 그러니까 이것만 내려도 팔걸이 다 하고 커피 꽂고 편하게 그냥. 여기 봐봐, 공간 완전히 있으니까.
권 팀장님이 185 정도 되시잖아요, 키가.
조금 모자른데 180 조금 넘는데 제가 90kg예요.
네네네. 90kg에 185cm.
스펙은 나쁘지 않거든. 크거든 이게. 보이잖아요.
성인 남성, 거구의 남성도
거구의 남성도 너무 편안하게. 근데 제 친구들도 이렇게 타고 와이프도 타고 했을 때 너무 편하게 갔다. 지금 보면은 밑에 공간이 워낙 좋아요, 이게.
가솔린 차량인데도 그 턱이 뭐 그렇게 높지 않네요.
타보시면 아세요. 이거 승용차처럼 느껴지실 거예요. 워낙.
그리고 이 헤드룸 자체도 굉장히,
이것도 안 닿잖아. 안 닿아버리는 거야. 예, 좀 앉은 키가 조금 큰데 그래도 뭐 아유 그냥 없잖아. 그러면은 지금 여기 봤을 때 뭐 중간에 타도 불편한 거 아니냐 말씀하실 거예요. 어우 넓어요. 근데 물론 저는 이제 무릎이 달 수 있어요.
네, 머리 공간은 충분하고요.
아, 이거 충분해요.
아, 뭐 공간감은 두말하면 뭐해 이거고요.
이게 차도 결국엔 연식 변경되는 시기가 있는데 저희가 보통은 한 8월부터 시작이 돼서 뭐 10월까지는 거의 다 연식 변경이 돼요. 그러다 보면은 내가 이거를 언제쯤 구입을 해야겠다 그런 걸 가져가 봤을 때는 지금 시기가 딱 좋아요. 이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찍은 거예요. 이거 고객들한테 주고 싶은데 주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줄 수 있을까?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소하게 보내드린다니까요. 썬팅 다 해서 보내드린다고요.
지금 이 25년형 차량 안 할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완전히 무조건적으로 제발 좀 제발 문의 좀 주세요. 이거 제가 해드릴게요. 제가 이거 견적을 직접 뽑아왔어요. 왜냐 설명을 드려야 되니까. GV70이 차량 금액이 5,380만 원이에요. 근데 요게 60개월에 연간 주행거리 2만 킬로를 하시면은 초기비용 하나도 안 들어가게 72만 5천 원에 타실 수 있으세요. 정확히는 72만 5,156원에 타실 수가 있고 30%를 넣었을 때는 41만 6,203원에 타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GV80 가격이 얼마냐? 놀라지 마세요. 총 차량 금액이 6,945만 원이에요. 요게 할인이 200만 원이 들어가고요. 요게 60개월 연간 주행거리 2만 킬로에 초기비용 하나도 안 들어가게 89만 3,420원에 타실 수가 있고요. 30%가 들어가면은 49만 1,940원에 타실 수가 있어요. 자, 선택 안 하실 것 같아요? 전 무조건 할 것 같거든요.
제가 지금까지는 이제 그동안 리뷰는 좀 다르게 좀 쉽게 설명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좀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는 있는데 좀 유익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전화를 주시면은 다시 한번 좀 완전히 고객님께 맞춤 상담을 해서 드릴 건데요. 이제 문의 주시려면 전화 주셔야 되잖아요. 1661-5519번 여기로 전화를 주시거나 고정 댓글에 적어둔 링크를 통해서 상담 접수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 그리고 모바일 보실 때는 댓글창을 옆으로 밀면은 나오는 하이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봐요. 카바!
카베이에 믿고 찾아와. 원하는 차 원하는 차 원하는 가격에 카베이에 카베이에 더 이상 고민 말고 당신의 차를 쉽게 찾아봐.